샷시 포함 전체 특 올 수리된 집입니다. 바닥은 전체적으로 폴리싱 타일로 수리하여 깔끔하고 환한 분위기입니다. 총 2천만원 들여 전체 리모델링 하였으며 외벽 쪽으로 내부에서 단열 시공까지 완료된 집입니다.
그 매물 다 모였다. 경매보다
부엌 보시면 일자형 싱크대로 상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한 모습입니다.
한 번 보면 빠질걸, 두 번 보면 살걸.
수압 체크해보니 수압 보통입니다.
시간은 없다고요.
3구 가스 레인지입니다.
매물 다 모였다. 경매보다 싸다니까 어서 와서 확인해.
베란다입니다. 세탁기 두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
진짜인지 꿈인지 이게 바로 찐인지
큰 방입니다. 방 사이즈 정말 넓은 모습입니다.
가슴이 막 뛰네요. 찾았다 찾았다 매물 다 모였다. 경매보다 싸다니까 어서 와서 확인해.
전자식 전등 스위치입니다. 작은 방입니다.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화장실입니다. 특올 수리되어 매우 깔끔한 모습입니다.
진짜 대박물 어디서도 못 본 걸 눈을 크게 떠봐요. 찾았다 찾았다
옥상입니다. 옥상 방수 완료되어 누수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물건 되겠습니다.
싸다니까 어서 와서 확인해. 한 번 보면 빠질걸.